드디어 을사년이 시작되었습니다. 오늘은 1971년생 돼지띠 선생님들의 2025년 1월 정축월 운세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이번 달은 새로운 기운이 들어오는 달로 삶의 전반적인 변화를 느낄 수 있습니다. 돼지띠 선생님들에게 좋은 일이 많이 생길 것입니다. 기운이 아주 좋습니다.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길 바라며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소원 하나씩 댓글로 남겨주시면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1971년생 돼지띠는 신해년에 태어나 천간의 신금과 지지의 해수를 가진 사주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신금은 단단하고 세련된 금속으로 냉철한 사고와 세밀함을 상징하며 해수는 깊고 넓은 물로 지혜와 포용력을 나타냅니다. 신금과 해수의 조합은 돼지띠에게 날카로운 직관과 넉넉한 포용력을 부여하여 어려운 상황에서도 균형 잡힌 판단과 유연한 대처를 가능하게 합니다. 그러나 신금의 지나친 냉철함과 해수의 과도한 관대함이 조화를 이루지 못하면 우유부단하거나 지나치게 분석적인 태도로 인해 기회를 놓칠 수 있으므로 현실적이고 신속한 결단력을 함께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2025년은 을사년으로 천간의 을목이 자리하고 지지의 사화가 위치합니다. 을목은 신금을 자극하여 새로운 도전과 변화를 요구하며 1971년생 돼지띠에게 창의적 사고와 적응력을 제공합니다. 지지의 사화는 해수와 상생관계를 이루며 돼지띠에게 따뜻한 에너지와 추진력을 더해줍니다. 그러나 사화의 강렬한 에너지가 해수와 충돌할 가능성이 있어 내적 갈등이나 체력 소진으로 이어질 수 있으므로 스트레스를 효과적으로 해소하고 충분한 휴식을 통해 자신을 돌보는 것이 필요합니다. 1월은 정축월로 천간의 정화가 자리하고 지지의 축토가 위치합니다. 정화는 신금을 부드럽게 조율하며 돼지띠가 지나치게 냉정하거나 분석적인 태도를 완화하고 따뜻하고 균형 잡힌 사고를 유지하도록 돕습니다. 축토는 신금과 해수의 기반을 강화하여 돼지띠가 안정적이고 현실적인 기반 위에서 실질적인 성과를 이룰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 이 시기에는 지나치게 이상적인 계획보다는 실현 가능한 현실적인 목표를 설정하고 실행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철저한 준비와 신중한 접근이 안정적이고 지속 가능한 성과를 얻는 데 유리할 것입니다. 재물운에서는 천간의 을목이 신금을 자극하여 새로운 재정적 기회를 제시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러나 예상치 못한 지출이나 과도한 투자 욕구가 생길 수 있으므로 재정 관리를 철저히 해야 합니다. 축토는 신금과 해수를 지지하며 장기적인 자산 관리나 부동산 관련 활동에서 긍정적인 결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재물운이 강하게 들어오는 날은 1월 4일, 1월 9일, 1월 14일, 1월 21일, 1월 27일로 이 시기에 중요한 재정 결정을 내리면 좋은 결과를 얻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대인 관계와 귀인운에서는 을목과 사화의 조합이 돼지띠에게 새로운 인연과 협력의 기회를 제공합니다. 귀인의 도움을 받는 것이 이 시기를 성공적으로 보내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돼지띠와 상생관계를 맺는 토끼띠, 양띠, 말띠는 강력한 귀인으로 작용하며 이들과의 협력을 통해 실질적인 도움과 조언을 받을 가능성이 큽니다. 토끼띠는 돼지띠의 창의적 사고를 돋보이게 하며 양띠는 따뜻한 포용력과 안정감을 더해줍니다. 말띠는 돼지띠의 추진력을 강화하며 실질적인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반면 뱀띠, 원숭이띠, 소띠는 돼지띠와 조화롭지 않은 관계로 이들과의 상호작용에서 갈등이 발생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뱀띠는 돼지띠와 상충 관계에 있어 의견 충돌이나 감정적 대립이 발생할 수 있으며 원숭이띠는 지나치게 분석적인 태도로 인해 긴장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소띠는 돼지띠와의 관계에서 지나치게 현실적인 태도로 인해 의견 차이가 나타날 수 있으므로 필요한 경우 거리를 유지하며 신중히 대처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귀인을 활성화하는 길신 중에서 천을귀인과 태극귀인은 신해생 돼지띠에게 특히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천을귀인은 하늘의 은혜를 상징하며 신해생 돼지띠가 어려운 상황에서도 중요한 조언자나 협력자를 만날 기회를 제공합니다. 천을귀인의 기운은 돼지띠의 실질적이고 포용력 있는 성격을 돋보이게 하며 대인 관계와 사회적 활동에서 신뢰를 얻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이를 통해 중요한 순간에 필요한 판단력과 실행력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천을귀인의 효과는 사주의 흐름에 따라 다를 수 있으므로 현실적인 준비와 신중한 태도를 유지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태극귀인은 부귀영화를 상징하며 신해생 돼지띠가 어려운 난관에서도 안정감을 유지하며 목표를 달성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태극귀인의 기운은 예상치 못한 행운과 보호를 제공하며 사고나 재난으로부터 돼지띠를 지켜주는 역할을 합니다. 이는 장기적인 목표를 이루거나 중요한 결정을 할 때 안정적인 환경을 조성하는 데 유리합니다. 건강 면에서는 신금과 사화의 상호작용으로 인해 체력 소진이나 감정적 피로가 발생할 가능성이 있으므로 충분한 휴식과 균형 잡힌 생활 습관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겨울철에는 따뜻한 환경에서 규칙적인 식사와 가벼운 운동을 통해 건강을 유지해야 합니다. 스트레스를 줄이고 정신적인 안정을 유지하기 위해 명상이나 취미 활동을 병행하는 것도 유익합니다. 사업운에서는 을목과 사화가 제공하는 창의성과 추진력을 활용하면 새로운 아이디어를 실현하고 안정적으로 사업을 발전시킬 수 있습니다. 천간의 정화는 신해생 돼지띠의 창의성과 실행력을 푹 돋아주며 지지의 축토는 사업의 안정성과 실질적인 기반을 다지는 데 도움을 줍니다. 사업활동에 적합한 날은 1월 5일, 1월 11일, 1월 17일로 중요한 프로젝트를 시작하거나 계약을 체결하기에 좋은 날입니다. 이사나 자리 이동에 적합한 날은 1월 6일, 1월 10일, 1월 15일, 1월 20일, 1월 28일입니다. 이 날들은 천간과 지지가 안정적이며 새로운 환경에서 긍정적인 기운을 얻을 수 있는 날로 평가됩니다. 이사를 하거나 새로운 자리를 잡는 계획이 있다면 이 날짜를 활용하면 더 나은 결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계약서 작성이나 문서와 관련된 활동에 좋은 날은 1월 7일, 1월 10일, 1월 18일, 1월 23일, 1월 29일입니다. 이 날들은 문서와 계약 관련 업무에서 신뢰를 얻고 실수를 줄이는 데 유리한 날로 중요한 법적 서류나 협약을 체결할 때 특히 유리합니다. 결론적으로 2025년 1월은 안정과 변화를 동시에 요구하는 시기로 신해생 돼지띠가 자신의 장점을 최대한 활용하고 귀인과 길신의 도움을 받는다면 긍정적인 결과를 얻을 수 있는 시기입니다. 특히 천을귀인과 태극귀인의 기운은 신해생 돼지띠의 삶에 큰 도움을 줄 것이며 꾸준히 노력하고 신중한 태도를 유지한다면 안정과 성취를 동시에 이룰 수 있을 것입니다. 마음가짐을 시작하겠습니다. 돼지띠 선생님들, 요즘 세상이 참으로 힘겹게 느껴질 때가 많습니다. 장사는 점점 안되고 수입은 줄어들며 마음은 답답하기만 합니다. 모두가 어려운 시기를 보내는 지금 뉴스에서는 연일 좋지 않은 소식들이 들려옵니다. 그러나 이 어지러운 세상을 지탱할 수 있는 가장 큰 힘은 바로 사랑입니다. 살아가기 바쁜 나날 속에서 우리는 종종 가장 가까운 사람들에게 소홀해질 때가 있습니다. 오늘은 가족들에게 따뜻한 말 한마디를 건네보세요. 사랑한다, 고맙다, 소중하다는 말은 전하지 않으면 절대 알 수 없습니다. 지금 이 순간은 다시 오지 않습니다. 사랑하는 이들과 함께하는 지금이 바로 우리 삶의 이유입니다. 물론 돈도 중요합니다. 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현재, 그리고 내 주변의 소중한 사람들입니다. 지금 그들에게 마음껏 사랑을 표현하고 아낌없이 감사를 전하세요. 내가 살아가는 이유는 바로 내 곁의 사람들과 함께하는 이 순간입니다. 드디어 을사년의 기운이 들어왔습니다. 새로운 기운이 우리의 삶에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올 것입니다. 이 기운을 잘 활용한다면 분명 좋은 일이 생길 것입니다. 앞날에 어떤 일이 기다리고 있을지 아무도 알 수 없지만 삶의 여정에서 장애물 없는 길은 없습니다. 주어진 삶을 잘 살아가기 위해서는 단단한 마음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단단한 마음은 건강한 몸에서 시작됩니다. 몸이 아프고 세월이 야속하게 느껴질 때도 있지만 건강한 신체는 여전히 우리를 지탱해줄 힘이 됩니다.
나의 눈빛이 또렷하고 열정으로 가득하다면 그 눈빛만큼은 언제나 젊음을 간직할 수 있습니다. 아침에 눈을 뜨며 오늘은 또 어떤 즐거운 일이 생길까 라는 기대를 품고 하루를 시작해보세요. 그것이 삶의 활력소가 될 것입니다. 모든 것은 마음먹기에 달려 있습니다. 희망은 삶을 기대하게 하고 마음을 단단히 만들어줍니다. 희망이 생기면 삶의 활력이 더해지고 몸도 건강해집니다. 이 선순환을 위해 가벼운 산책이나 스트레칭 같은 운동을 꾸준히 하십시오. 날씨가 춥고 해가 짧은 계절이지만 옷을 따뜻하게 입고 바깥으로 나가 걷는 것만으로도 몸과 마음이 가벼워질 것입니다. 인생은 내가 원하는 대로 흘러가지 않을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자연스럽고 당연한 일입니다. 오늘 내가 할 수 있는 것에 집중하고 최선을 다하세요. 지금 이 순간에 충실하며 스스로에게 따뜻한 말을 건네 보십시오. 어린 시절의 나를 만나 꼭 안아주며 사랑한다고 말해주십시오. 나를 칭찬하고 격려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내가 나를 사랑하고 주어진 운명을 믿는다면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을 힘을 얻게 됩니다. 지금 내 옆에 있는 사람들과 따뜻한 이야기를 나누고 칭찬하고 웃음을 나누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그 속에서 내면의 안정과 행복을 찾을 수 있습니다. 내 마음이 평온하고 단단해질 때 그 기운은 내 삶 전체를 더 나은 방향으로 이끌어줄 것입니다. 돼지띠 선생님들, 을사년 정축월은 새로운 시작의 달입니다. 지금은 모두가 어렵고 힘든 시기일 수 있지만 분명히 모든 것이 잘 될 것입니다. 새로운 기운을 믿고 희망을 품으세요. 나 자신을 아끼고 사랑하며 긍정의 마음으로 하루하루를 살아가십시오. 하늘은 여러분의 마음과 노력을 알아주실 것입니다. 을사년 정축월의 새로운 시작을 축하합니다. 모든 일이 잘 될 것입니다. 다 잘 될 것입니다. 지금까지 1971년생 돼지띠 선생님들의 을사년 1월 운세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좋은 일이 많이 생길 겁니다. 하늘은 돼지띠 선생님들을 돕고 있습니다. 항상 자신을 잘 챙기고 긍정적인 마음으로 하루하루를 보내신다면 원하는 소원 모두 이루어질 겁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소원 하나씩 댓글로 남겨주시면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빛나는 하루 보내십시오.